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향시클라멘을 분갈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보니까 자꾸만 밑에 잎이 이렇게 무성해서 뜯어내고 고 이렇게 파내고 했는데도 자꾸만 곰팡이가 생겨요. 곰팡이 기운이 생겨서 얼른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자, 이거를 분갈이를 해줄게요. 어, 향기가 어, 있습니까 하는데 향기가 있죠. 당연히 향기가 있습니다. 향시클라멘 어, 꽃향기 야생화에서 구매한 아이인데 흙은 또 요렇게 배합을 하고요. 요거는 어, 어, 꽃향기 향기토 사십 퍼센트, 우함도의 흙을 사십 퍼센트, 요거는 어, 훈탄입니다. 요렇게 말겠습니다. 이렇게 흙은 하고 어, 요거는 화분이 예전에 제가 이렇게 많이 했죠. 구멍이 없는 화분입니다. 구멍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구멍이 없습니다. 여기다가 음, 요렇게 난석을 깔고, 요는 고동 껍질입니다. 고동 껍질은 여기 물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클라멘은 뿌리에서 물을 공급해 주고, 그래서 음, 구근에 절대 물이 닿으면 안 되죠. 구근에 물이 안 닿게끔 해서 또 요렇게 분갈이 해줄 건데요. 흙을 한번 털어 보겠습니다. 흙이 너무 어, 이게 상토라서 완전히 짙은 흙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흙을 어, 이렇게 돼 있죠. 찌, 완전 찌들은 흙이죠. 뿌리가 이렇게 많이 되어 있는데 뿌리를 상하지 않게끔 자, 요렇게 살살살살 털어내고 또 뿌리를 씻어 볼게요. 씻어서 자, 이렇게 해볼 건데 조금만 위에만 이렇게 조금만 털어내고, 이 구근이 어, 보여야지만 어, 곰팡이 균이 안 생기는데 구근이 안 보이면은 곰팡이 균이 잘 생깁니다. 어, 시클라멘 화분은 큰 화분이 필요가 없습니다. 구태여 큰 화분이 여기서 자꾸 이렇게 썩어요. 이렇게 썩어 내려앉아요. 이렇게 하려면 좀 번거로워서 분갈이 그냥 탁 하면 수월한데 이렇게 하려면 좀 번거로워서 제가 안 했는데 다시 이렇게 또 시도해 볼게요. 어, 이렇게 좀 흙을 좀 이 정도 드러내고 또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씻어 볼게요. 이렇게 너무너무 작습니다. 구근이 <laughs> 이것 좀 보세요. 구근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완전히 안 털고 이 정도 털었습니다. 물로 씻었습니다. 호스로 어, 돼서 이렇게 아, 요거를 이렇게 향기토하고 또 우암도에 흙이 없으시면 마사가 오십 퍼센트 들어가고 사십 퍼센트 해도 되고, 녹소토, 적옥토 이런 거, 어, 산야초 이런 게 참 좋습니다. 그런 걸로 해서 하세요. 아, 여기다가 요렇게 조금 큰 거는 가쪽으로 이렇게 싹 넣어주고, 요렇게 해서 요 정도로, 이 정도로 하고, 많이 올리면 또 안 되니까 조금만 올리고, 아, 여기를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쫙 음, 펼칩니다. 저는 이렇게 요 이도 또 떼내고, 자, 이렇게 이렇게 좀 떼줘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자꾸 다 올려주고, 좀 펼쳐서 옆으로 이렇게. 이, 이쪽에는 물을 줄 때입니다. 그래서 저거는 이렇게 심었죠. 늘 요렇게 심었습니다. 여기 물 줄 땐 이렇게 조금만 비워놔야 됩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여름에는 어, 휴면기도 없이 꽃이 피더라고요. 그런데 휴면기를 없이 꽃을 피니까 겨울에 꽃을 많이 안 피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휴면기에는 잠을 재우는 게 맞습니다. 휴, 뭐, 휴면기에는 잠을 재우는 게 맞습니다. 어, 그, 그 이듬해 꽃을 적게 피더라고요. 그래서 휴면기를 잠을 자게 해줘야 되고, 잠을 자게 해주면 좋겠지. 그래서 요렇게 심었고, 여름에는 잠을 재우세요. 저는 그전에는 휴면기 없이 했는데 잠을 재운 게 맞더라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했고, 요렇게 해서 또 여기를 앞으로, 앞에를 조금 많이 이렇게 띄었습니다. 앞으로 많이 이렇게 올리고, 여기는 조금 이렇게 파서 어, 이렇게 거름도 주고 여기다 물도 부어주고, 그래 하려면 여기를 요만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이만큼 이렇게 파세요. 이렇게 파세요. 이렇게 해서 위로 올려주고, 위로 많이 올려주고, 좀 위로 좀 이렇게 더 올려주고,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일단은 구근이 보여야 되니까 구근이 너무 작아서 진짜 잘 안 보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구근이 잘 안 보입니다. 얼마나 적은지.
여기다가 이끼를 저는 얹어줬죠. 이끼를, 이끼를 이렇게 얹어줍니다. 마르지 말라고. 자, 이끼를 이렇게. 이 이끼는 또 아무 이끼나 상관이 없어요. 비단 이끼도 되고 아무 이끼나 상관이 없습니다. 이끼 일단 요 말라가기 들어가기 때문에 마르지 말라고 올려주는 거니까 요렇게 해줍니다. 어, 이끼를 요렇게 해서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요 위에 또 흙도 뜨고 이끼를 이렇게 해주면 흙, 어, 흙도 안 뜨고 어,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만 조금 이렇게 두고, 그리고 여기는 이 흙이 굉장히 어, 가벼워서 잘 떨기 때문에 마사를 여기다 넣어야 됩니다. 마사를 또 마사를 요렇게 이렇게 해주고 위에도 마사를 이쪽 가쪽으로 마사를 또 요렇게 이렇게 또 놔주면은 자리가 딱 잡히죠. 이끼도 자리가 잡히고 이렇게 해서 이끼를 요렇게 눌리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물로 부어주면 되죠. 부어주고 이래 하면은 이래 하면은 좋습니다. 이렇게 물을 여기 부어주고 밑에 깔망을 깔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데까지 물이 올라올 때까지 이렇게 부어주세요. 그러면 뿌리에만 닿고 뿌리에만 닿고 어, 구근에 안 닿기 때문에 이래 하면 굉장히 잘 자라갑니다. 어, 많이 들어가죠. 그래도 이 뚝배기가 물이 많이 들어갑니다. 요렇게 이 정도 물이 될 때까지 이래 갖고 맹물로 해주세요. 지금은 뿌리가 어, 건드려지고 잘렸기 때문에 영양 주면 안 되고 액비 같은 거 주면 안 되고 영양물도 주면 안 되고 맹물로 이렇게 부어주세요. 뿌리가 활짝이 완전히 될 때까지, 뿌리가 완전히 활짝이 되면은 어, 이제 물을 주면 됩니다. 여기 물이 촉촉하게 이만큼 있을 때까지 물을 부어주세요. 이래 되면은 한 삼 일에 한 번씩 이렇게 부어주면 됩니다. 이게 훨씬 쉬워요. 처음에는 심을 때는 조금 음, 까다롭지만은 이렇게 심어 놓고 나면은 굉장히 쉽습니다. 분갈이 사 일차 된 시클라멘 보세요.
작은 <laughs> 구근이 보입니다. 너무 작아요. 저기는 어, 물이 안 닿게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좀 높여야 돼, 어, 높여서 심어야 되겠죠. 높여서 심어야 되는데, 음, 이렇게 후유증이 하나 없이 잎도 하나 안 쳐졌습니다. 이게, 어, 잎이 막 처지고 후유증을 많이 하는데 다 씻어서 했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것 좀 보세요. 잎 하나 안 쳐지고 안에 이렇게 작은 구근이 보이죠. 이끼를 요렇게 올려주면은 물마름에도 좋고, 어, 뿌리도 보호를 해주고, 그래서 저는 이끼를 요렇게 덮어주거든요. 이렇게 심을 때는 늘상 이끼를 덮어줍니다. 화분이 큰 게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은 화분 작은 것도 해도 됩니다. 이렇게 잘 살아주죠. 향시클라멘 후유증 하나 없이 이렇게 적응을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 좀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잎이 다 싱싱합니다. 밑에 처지는 잎은, 어, 분갈이 할 때 한 여섯 개 정도 땄습니다. 분갈이 할 때 좀 따주면 좋아요. 요렇게 이끼를 이제 요렇게 눌려줘야 돼요. 자꾸만 이끼가 요렇게 물을 먹으면 자꾸 떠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활착이 되면 괜찮은데, 어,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눌려주고 이끼를 요렇게 이렇게 눌려주면은 딱 그 바닥에 돌하고 같이 활착이 돼서 괜찮아요. 그때까지는 계속 눌려줘야 됩니다. 어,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죠. 오늘 사 일차 어, 이끼도 너무 새파랗고 이쁘죠. 요렇게 눌려줘야 돼요. 이렇게 이러면 음, 구근에도 물기가 안 가서 좋습니다. 이렇게 눌려주면은 구근에 물기가 가면 안 좋죠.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되고 있고, 이렇게 적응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이 시클라멘도 밑에다가 구멍을 막았어요. 밑에 구멍을 막고 이렇게 심었는데 너무 적응 잘하고 있죠. 이 팔천 원짜리 화분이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우함도의 화분입니다. 팔천 원짜리 물 화분 일 번 팔천 원짜리 적어놨죠. 이 화분도 사실은 큽니다. 이게 좀 큰, 큰 편입니다. 화분이 작은 걸 해도 요렇게 해주면 화분이 큰 게 필요 없다니까요. 제 영상, 저 재작년에 영상도 있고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영상 있죠. 작은 이런 뚝배기 화분에 너무너무 잘 살았지 않습니까?
이건 이끼는 안 올려주고 이끼를 올려주면은 음, 또 장단점이 있어요. 이끼는 저는 이끼 올리는 걸 좋아합니다. 단점은 그 물기를 좀 가지고 있어서 그게 조금 단점이고, 장점은 어, 뭐 물이 필요한 만큼 스스로 공급해서 먹기 때문에 물마름은 안 생겨서 좋습니다. 그래서 이끼 덮었을 때는 요렇게 눌려주라는 거, 요렇게 이렇게 구근이 닿지 않도록 이 어느 정도 저 활착이 되면은 상관이 없이 괜찮은데 요렇게 구근을 꼭 올려서 심어 주시고, 이끼는 저는 이거 양지 이끼입니다. 양지 이끼. 양지 이끼가 오래된 우리 집에 있는 이끼인데, 어, 요렇게 양지 이끼를 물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어, 양지 이끼를 저는 사용을 많이 합니다. 양지 이끼고, 이끼가 겨울에는 싹 소멸됐다가 다시 요렇게 이렇게 또 됩니다. 살아갑니다. 이거는 쓰면 안 됩니다. 이거는 왜 쓰면 안 되냐면 구근으로 이 감기 들어갑니다. 구근으로 이렇게 싹, 이거는 너무 번식이 잘 돼 갖고 이렇게 이, 이것들이 이렇게 쫙 퍼져나가면서 구근을 감쌉니다. 구근을. 그래서 안 돼요. 이건 이 이끼는 안 되고 다른 이끼는 다 됩니다. 그런데 요거는, 요것도 보세요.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꽃은 지금 쉬고 있습니다. 꽃이 또 올라옵니다. 너무 많이 올렸어요. 이것도 이게 작은 화분에 구근 요렇게 올려 심습니다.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큰 화분이 필요 없습니다. 이것도 우암도의 화분, 작은 화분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고 여기 있는 이것도 이것도 요렇게 많이 올려 심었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래 해야 됩니다. 이끼를 사용해서 구근을 올려서 심어주시고, 어, 여기다가 이렇게 좀 파서 파도 됩니다. 이렇게 물을 여기다 부어주고, 영양은 주지 마세요. 어, 액비도 주지 마세요. 완전히 활착이 되고 난 다음에 어, 주세요. 그리고 올해는 이제 영양 안 줘도 됩니다. 또 이제 여름 되면은 잠을 자야 돼서 올해는 거름 안 줘도 돼요. 어, 내년에 거름을 줘야 되겠죠. 내년에 잠에서 깨, 깰 때 어, 거름을 주세요. 저는 이제 여름에도 휴면기를 없이 어, 키웠는데, 휴면기를 없이 키우다 보니까 일, 이 년은 참 잘 돼요. 삼 년째 되니까 꽃을 안 피더라고요. 꽃을 작게 핍니다. 어, 잠을 자야 꽃을 많이 핍니다. 살아는 있는데 꽃을 안 피서 그냥 어, 여름에는 잠재우는 게 맞습니다.
요렇게 분갈이를 했고, 어, 사 일차가 이렇게, 어, 후유증 없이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채널에 늘 응원해 주시고 또, 어, 마음을 다해서 정성 다해서 주신 댓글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